오기명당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 자리는 경기도 양평군 용문리 하전리 산 이십사 번지로서 <clears throat> 어, 수간공, 숙안공주 지모입니다. 어, 수간 그 공주는 조선 효종 십칠 대 왕이죠. 이거 인성왕후 둘째 딸 공주로서 현종의 그 누나도 되고, 어, 천육백삼십육 년에 탄생해가지고 천육백구십칠 년도 십이월에 어, 육십일 세에 그 별세한 사람으로서 그 배우자는 홍익, 홍, 어, 홍, 아, 익평미 그 홍덕기, 물론 홍덕기하고 결혼해가지고 홍덕기는 삼십구 세 때 일찍 사망하시고 그 아들이 이제 홍치상이라고 있었으며, 물론 숙안공주는 그 호종의 총애를 받았으나, 어, 어떤 저, 저 밑에의 기록에 보니까 상당하게 그 호갱스럽고 또 내훈하고 인품이 또 아름답고 소학 능, 소학도 능력에도 뛰어났고 소탈하고 겸손했다고, 어, 저 기록에는 적혀 있으나 또 어느 또, 어, 보니까 상당하게 그 숙정, 숙종, 그 항상 앞서가고 그 갑질을 많이 했다고 지금 현재 기록에 놓이, 놓아 있는 것도 있는데, 그래야 이제 백성의 땅과 세금으로 갈취하고, 어, 노골적인 왕의 비호를 뭐 불구하고 뭐 탄핵 소송까지 자꾸 그 말썽이 많았다고 지금 기록이 되어 있는데 어느 인가는 잘 그 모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그 이제 홍덕기 삼십구 세째 이제 돌아가시고 그 나이에 아이도 어, 홍치상이라고 아마 그 별로 좋지 않는 일을 많이 그 저질러 가지고 어, 교행에 처했다고 지금 현재 기록에 어, 있는데, 있는데, 어, 여기는 보면은 그 상당하게 넓은 지금 현재 아, 자리를 많이 차지하고 지금 이제 곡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일단은 이 자리가 일단 기운이 중요한 것이며, 이 산소에 보면은 엄청난 지금 현재 어, 풀들이 습기가 많이 자랄 수 있는 그런 지금 이제 풀들어서 어, 좀 관리는 잘 돼 있으나 이 자리는 악조건 치고는 최고의 그 안 좋은 자리로 지금 현재 보여집니다. 아, 이 땅이라든지 이런 게 봤을 때는 아주 습이 지금 현재 많은 것을 볼 수 있으며, 이 산소를 봤을 때 원래 여기는 그 홍덕기 씨 삼십구 세 때 먼저 돌아가시고 아마 여 그 이제 숙안공주는 뒤에 어, 요 자리를 들어가고 합장된 요 합장된 요 자리입니다. 참고를 하시고, 여기 보면은 숙녀 공주라고 되어 있고 홍덕기라고 지금 지문하고 되어 있습니다. 되어 있습니다. 여기에도 보면은 이게 아마 그 봄 되면은 엄청난 지금 현재 습이 많은 그런 풀이 자라, 자랄 것으로 지금 현재 보입니다. 이게, 이게 요, 요 자리에 지금 전국 전체적으로 한번 검증을 해가지고 명당을 찾아보니까 참 명당이 짜고 이런 자리에 지금 명당이 하나도 없습니다. 여기에 보면은 이제 문인석이 오래된 것을 볼 수 있고, 어, 명당같이 보이나 전혀 명당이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. 이게 어느 명당이 자리가 있으면 하나 표시라도 한번 하려고 했더만은 요 위에도 찾아봐도 없고, 어, 전체적으로 명당이 없습니다. 뒤에서 앞산을 보면은 정말 아름답고 넓은 그 광장으로서, 음, 참 관리를 잘 돼, 잘 해 놓은 덕택으로, 어, 좋게 보이나, 아, 이런 데를 한번 와보고 치고는 인가가 지금 현재 기가 있을 것 같는데 전혀 없는 게, 어, 아쉽습니다. 이게 특히 숙안공주 저 자리는 아마 특그 냉지 자리로서, 아, 이런 자리를 봤을 때 아마 이분이 좀 평소에 어떤 좋지 않은 행동을 했을지 않는가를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도, 어, 안 좋아도 이렇게를 안 좋을 수가 그 없는데, 어, 정말로 참 자리가 안 좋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.
아, 참. 아마 상석이라도 이런 거는 또 아마 논제는 얼마 안 될 것 같고, 어, 비석은 오래된 것으로 보여집니다. 오늘은 양평의 어, 숙안공주의 그 모지를 촬영을 해 보았습니다. 오기명당을 시청해 주신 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, 촬영을 마치겠습니다.